안녕하세요. 시바떼로 김석훈입니다. 오늘은 주짓수가 실전에서 가능한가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짓수가 실전에 가능한가 그 첫 번째 시간 스탠딩 사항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상대편과 저는 서서 싸우게 되겠죠. 예. 첫 번째는 서서 싸우니까 어떻게 해요? 가드를 올려랍니다. 예. 이 사람이 불시에 주먹을 칠 수 있겠죠. 맞죠? 예. 손을 안 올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가드를 해주시고 상대편과 마주 봅니다. 두 번째, 상대편에게 붙어야 합니다. 타격을 받지 않으려면 거리를 좁혀서 상대편의 타격거리를 주지 않습니다. 상대편이 주먹을 날리려고 하는 순간 빠르게 가드를 하시면서 붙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상대편 주먹을 날릴 경우 가드를 해주시고 정면으로 붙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끌어안아라. 상대편과 밀착할 경우 타격을 할 수 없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상대편이 주먹을 날리는 순간 붙어주시고 빠르게 끌어안아서 상대편의 타격을 봉쇄해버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꽉 끌어안아서 여기 손이 포인트예요. 상대편을 밀착해서 더 이상 타격을 할 수 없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다시. 자, 상대편 주먹을 날리는 순간 붙어서 바로 끌어안으신 다음에 이렇게 상대편의 거리를 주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주짓수가 실전에서 가능한가 스탠딩 편을 배워보았고요. 보조적으로는 타격을 할 수 있으신 분들은 타격을 하시면서 붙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타격을 못한다는 가정하에, 주짓수만 배웠다는 가정하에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철칙. 자, 첫 번째는 가드를 올려라. 두 번째는 붙어라. 세 번째는 끌어안아라. 이 세 가지만 주짓수가 실전에 가능한가 스탠딩 편을 보여드렸습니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